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금방 읽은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마음의 눈을 밝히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람의 신체 중에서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잘 걷다가도 눈을 감으면 걸을 수가 없어요. 평소에는 물건을 잘 찾다가도 눈을 감으면 어떻습니까? 물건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알고도 알면서도 손을 더듬어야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눈을 뜨면 세상이 밝게 보이지만 눈을 감으면 갑자기 캄캄해집니다. 이렇듯 이 육신의 눈, 눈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성도에게는 마음의 눈이 있다고 하십니다. 마음의 눈. 이 마음의 눈이 닫혀 있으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영적인 세계를 볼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마음의 눈이 열려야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고 믿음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눈, 즉 영안을 밝히신다고 말씀합니다. 십팔 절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마음의 눈은 육신의 눈과 대조되는 개념이죠. 이 육신의 눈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타락하여 어두워진 인간의 영적 안목을 가리키는 단어가 육의 눈, 육신의 눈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소망에 대해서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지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모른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간절히 기도하는데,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성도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라고 하는 왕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 가운데 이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바울이죠. 바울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이방인들에게 보내겠다는 것이죠. 십팔 절에 그들의 그 눈을 뜨게 하여, 바울을 보내는 이유가 그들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하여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서 너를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그 세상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너를 구원했다. 그리고 너를 그들에게 보낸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도 눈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너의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눈이 어두워지잖아요. 눈이 잘 보이지 않잖아요. 눈이 잘 보이는 게 눈이 몸의 등불이라는 거예요. 캄캄한 어두운 밤에 등불이라도 있으면, 양초 하나를 켜면 얼마나 밝습니까? 캄캄한 어두운 세상 가운데 눈이 잘 몸의 등불로서 역할을 하면 우리의 모든 몸이 밝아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고 그 빛이, 우리의 눈의 빛이 점점점 나이가 들면서 희미해지면 그것이 곧 우리에게 어두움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육의 눈이 이렇듯이 우리의 마음의 눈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의 영안이 어두워지면 우리의 삶이 어두워진다. 그리고 그 어두움이 얼마나 심하게 되겠느냐라고 주님께서 눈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잠자리는 약 삼만 개의 눈을 가졌다고 합니다. 여러 개의 혼눈으로 이루어진 겹눈을 갖고 있어서 시선을 다른 방향으로 돌리지 않고도 먹잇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잠자리는 이렇게 많은 눈으로 사방을 살피며 움직이는 물체도 예민하게 감지합니다. 하지만 실내에 들어오면 창문이 열려 있음에도 출구를 찾지 못해 헤매다가 죽기도 합니다. 아무리 많은 눈이 있어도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우주를 관통해서 볼 수 있는 허블 망원경이 있어도 내 가슴 속 숨겨진 죄의 문제를 볼 수 없습니다. 인간의 지식과 기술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뤘어도 죽음의 문제를 결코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수천 수만 개의 지식과 철학이 있어도 영생을 얻는 단 하나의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면 결국 죽음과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우리는 영적 시력이 좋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본질과 핵심을 관통하는 눈, 죽음을 넘어 존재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볼 수 있는 영혼의 눈이 필요합니다. 또렷한 영적 시선을 갖고 오늘 하루도 있어야 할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하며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눈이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납니까? 첫 번째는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이게 됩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아람 군사들이 도단성을 둘러쌌습니다. 그것은 엘리사 선지자를 잡으러 오기 위해서입니다. 아침에 일어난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이 그 장면을 봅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사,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아니 육신의 눈으로 그 아람 군대를 보니까 이 사환의 마음이 두려움으로 쌓인 것입니다. 걱정으로 휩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두려워합니다. 두려움이 그를 에워싸는 것입니다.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자신의 힘도 못 쓰고 쓰러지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마음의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두 번째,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어떻느냐? 또 두 번째는 신앙생활 중에 어려움이 오면 신앙을 버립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자, 죽으시자 그들은 실망과 허탈감에 빠져서 그냥 자신의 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야 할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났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우니까 어떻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도 못할 뿐더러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중에 어려움이 오면 신앙을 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세상의 것에 마음이 뺏겨서 결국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롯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목자들이 서로 다투니까 롯이 땅을 먼저 택하게 되는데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롯은 참 안타깝게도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봤어요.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요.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니 세상의 것들이 얼마나 좋습니까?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니 거기에는 아, 지금 문제인 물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소돔과 고모라 땅을 보니까 그가 애굽 이집트에 가서 이집트의 문물과 그런 화려한 세상의 문화를 접하고 나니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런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에 마음이 뺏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어떻습니까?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곳 가운데 점점 죄악의 세상으로 빠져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로, 중보 기도로 천사들이 롯의 가족을 구원합니다. 그러나 롯의 처는 어떻습니까? 그 소돔과 고모라를 뒤돌아 바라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거예요. 롯은 결국 가정이 엉망이 되는 불행한 경험을, 삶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마음의 눈이 밝아진다는 것 대단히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의 눈을 밝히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혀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영안이 열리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십삼 편 삼 절에 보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원합니다. 간구합니다. 자신이 사망의 잠을 자지 않도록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영아들이 갓 태어나고 난 다음에 시력이 좋지 않대요. 시력이 어느 정도냐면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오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러면서 참 오랜 시간 동안 수년간의 성장 과정을 통해서 눈이 정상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고 시력이 좋아지는데 시력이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 정도까지 좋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시력이 좋지 않았지만 성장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하고 보고 이 눈이 훈련을 받는 거죠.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가 영안이 열리려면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영안이 열리게 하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하나님께 우리의 영안이 열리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 조금 전에 도단성 이야기를 했는데 도단성에서 보지 못하는 사환을 위해서 엘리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했지요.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보지 못하는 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육신의 눈은 뜨여져 있는데 영안이 닫혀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나 자신을 위해서도 주여 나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영적인 세계를, 믿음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을 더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아직까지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품고 있는 태신자를 위하여서 주여 저들의 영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눈이 열려야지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었듯이, 영이 열려야지, 마음의 눈이 열려야지 믿음의 세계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야 할 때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바디매오의 간청을 봅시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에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맹인인 바디매오의 마음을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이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그는 어떻습니까? 큰 소리로 부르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그 주님 하면 당신뿐입니다. 사람들이 아유 시끄러워 조용해 라고 그의 의지를 꺾으려고 했어요. 그의 간구를 꺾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바디매오는 뒤로 물러가지 않았어요. 더욱 큰 소리로 주님을 외쳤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그를 부르시죠. 내가 무엇하게 주기를 원하느냐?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바디매오의 이 간절한 간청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영안이 열리려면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예수님은 엠마오로 향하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셨느냐? 세상으로 향하는 제자들에게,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세상으로 향하는 제자들에게 뭘 하셨느냐? 말씀을 가르치셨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치셨어요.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그들에게 어떻습니까? 눈이 밝아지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 그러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삼십이 절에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성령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니까 그들의 마음의 눈을 성령이 뜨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을 향하던, 세상으로 향하던 그 제자들에게 말씀으로 그들의 영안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팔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라고 했어요. 세 번째로 우리의 영안이 열리려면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혜의 왕은 누굽니까? 솔로몬이죠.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솔로몬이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감탄하시면서 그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지혜의 왕 솔로몬의 판결. 그 지혜의 왕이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이 장 십사 절에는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라고 했어요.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지혜로우면 저, 자기의 앞이 보이고 어리석으면 어둠 속을 헤맨다고 했지만 이라고 번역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영안이 더욱 밝아지도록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눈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영안, 마음의 눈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마음의 눈이 닫히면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에 빠져있는 인간의 영안을, 마음의 눈을 밝혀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우리입니까? 영안이 어두우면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이게 됩니다. 신앙생활 중에 어려움이 오면 신앙을 버립니다. 세상을 향하게 됩니다. 세상의 것에 마음이 뺏겨 결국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